칠 번입니다. 해를 구해서 빼세요 라고 했는데 대입법으로 풀어볼까 하거든요. 이 위에 있는 식을 y는 꼴로 고치겠습니다. Y는 하고 마이너스 오 넘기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랑 똑같은 거죠. 그래서 y 대신에 대입해서 풀어볼 거예요. 첫 번째 식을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라고 잡았잖아. 근데 x를 세 배하고 y를 네 배해서 더하면 십이래요. 두 개를 대입법으로 풀어볼 건데 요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를 집어넣어주면 되거든. 삼 엑스에다가 네 배 한 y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오를 집어넣으면 전부 식이 x로 바뀌게 돼요. X의 값을 먼저 구할 수 있습니다. 플러스 이십은 십이다. 마이너스 오 엑스가 마이너스 십이고요. X는 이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. X가 이면은 여기 y는 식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y 값이 나와요. 그래서 y는 일이 나오네. A가 이고 b가 일이에요. 그러면 일에서 이를 빼는 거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.